말 못하는 주유기가 뭔 죄가 있겠습니까? 이걸 만든 분들이 잘못 만들어서 그런 건데 그렇지 않겠습니까? 잘 안되면 좋게 물어봐주면 좋은 말이 간단 말이에요. Give and take 있잖아. Give and take. 제가 주유원이기 때문에 주유원을 옹호하는 입장에서 주유소 직원한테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이유. 아, 진짜 이거 주유기 진짜, 솟같이 만들었네. 이거 왜 안 돼? 어이, 일로 와봐. 이거 왜 안 되는데? 이런 개불알 소불알 막 찾고 나한테 욕한 게 아니잖아. 나한테 욕한 게 아니잖아요. 주유기 보고 욕했잖아요. 나도 같이 욕했죠. 진짜 이 주유기 진짜 개, 짜증나게, 내가 함부로 썼던 그 언어를 쓰면 안 되겠다. 안 될 것 같아. 이런 니미를, 주유기를 봤나? 귀한 고객님이 하시는데 돼야지. 말을 잘 들어야지. 이거 개불알 새끼 이거 기계야 말 좀 안 들을래? 아, 이제 잘 될 겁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뻔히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나도 주유기한테 뭐라고 한 거지 그 고객님한테 내가 <clears throat> 욕을 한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싫은 말 하지 말고. 네. 그리고 뭐 웃으면서 대할 그건 아니잖아. 뭐 남자끼리 이게 웃으면서 하면 서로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그냥 <clears throat> 그래도 욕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주유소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사람입니다. 주유소 직원이 고객님한테 욕하는 경우 있어. 담배 필 때. 주유하고 뭐 근방에서 이게 태연하게 담배를 물고 있거나, 아니면 차 안에서 담배 연기가 막 나오고 막 담배 피우고 있어. 주유하면서. 각오하셔야 돼. 담배 피려면. 네, 감사합니다.